저는 어저께 무안공항에서 비행기 사고로 약 200명이 사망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2014년 세월호 침몰 사고 때 안산시 단원고등학교 학생들 약 300명이 죽는 재난이 떠오르게 됩니다. 제가 몇 년 전 안산시에 있는 한 교회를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서 신전도사님이 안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봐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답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안산은 어둠의 권세가 붙잡고 있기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없다. 국가, 지역, 가게를 마귀가 권세로 쥐고 있을 때 마귀의 권세는 천국을 가로막게 되는 것입니다. 2020년 환상을 통해 2024년 말 대한민국은 심각하게 어두워지고 있었으며 2025년 갑자기 대한민국은 새까맣게 정전이 되듯 깜깜해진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2025년 대한민국을 쥐게 되는 것을 2020년 제가 환상을 통해 보았는데 천국이 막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산화의 문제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룻밤을 잘 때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야곱에게 천국이 열린 것입니다. 천국이 열리면 그 사람, 그 가족, 그 혈통을 통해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께, 어저께 그리고 오늘 이곳 Upper Michigan의 기온은 낮 최고 기온이 매일 영상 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저께 무안공항에서 비행기 사고로 약 200명이 사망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2014년 세월호 침몰 사고 때 안산시 단원고등학교 학생들 약 300명이 죽는 재난이 떠오르게 됩니다. 제가 몇 년 전 안산시에 있는 한 교회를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서 신전도사님이 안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어봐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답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안산은 어둠의 권세가 붙잡고 있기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없다. 국가, 지역, 가게를 마귀가 권세로 쥐고 있을 때 마귀의 권세는 천국을 가로막게 되는 것입니다. 2020년 환상을 통해 2024년 말 대한민국은 심각하게 어두워지고 있었으며 2025년 갑자기 대한민국은 새까맣게 정전이 되듯 깜깜해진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2025년 대한민국을 쥐게 되는 것을 2020년 제가 환상을 통해 보았는데 천국이 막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산화의 문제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룻밤을 잘 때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야곱에게 천국이 열린 것입니다. 천국이 열리면 그 사람, 그 가족, 그 혈통을 통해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께, 어저께 그리고 오늘 이곳 UPPER MICHIGAN의 기온은 낮 최고 기온이 매일 영상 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영상 기온으로 푸근할 확률이 많습니다. 제가 심원동 잔디밭 사복음교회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마크엣 근처로 가라는 말씀을 주셨을 때 제가 추위와 눈을 걱정하자 제게 추위를 몰아내 주시고 눈의 양을 줄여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제게는 하나님이 육신의 아버지와도 같이 저의 모든 기도들과 제 생각들이 열납되는 경우들을 수없이 경험하는데 하늘이 열린다는 의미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한 인간이나 한 가족이나 한 교회를 향하여 천국에 들어가게 될 자를 가족처럼 대하게 되는 영적인 큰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예수께서 세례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이 열린다는 의미는 천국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열려서 자연계의 어떤 사람을 천국 가는 참자녀로 받아주실 때 사용됩니다. 정반대입니다. 하늘이 닫힐 때 온 세상은 새까맣게 됩니다. 2025년 대한민국이 새까맣게 되는 이유는 대한민국에서 마귀가 권세를 갖게 됨으로써 좌파가 승리하여 주한미군의 철수 제2의 6.25 전쟁 공산화 기독교 탄압으로 구원과 영생이 무너짐 등등 순차적으로 마귀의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예고가 되는 것입니다. 민주당에게 권세를 갖고 있는 마귀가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모든 분야를 먹어왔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를 먹게 되는데 이제 완전히 먹게 됩니다. 아무도 그 세력 곧 그 힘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권세입니다. 어떻게 한 국가의 대통령을 일개 검사가, 일개 경찰이, 일개 판사가 잡아들이고 재판할 수 있습니까? 마귀에게 권세가 주어질 때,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마귀에게 권세를 주실 때 마귀는 모든 국가, 사회, 종교, 민족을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것입니다. 4GospelChurch가 미국에 오자 미국에 있는 마귀의 권세가 깨뜨려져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증거가 기상과 기후입니다. 만약 4GospelChurch가 대한민국에 있었다면 전쟁 및 공산화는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는 가장 강력한 권세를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2025년부터 전 세계는 대환란의 고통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마귀의 권세가 전 세계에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마귀의 권세가 미국에는 전혀 역사할 수 없는데 4GospelChurch가 미국에 건너왔기 때문입니다. 4Gospel Church에 계신 예수님의 권세를 이길 권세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영생하는 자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2024년 12월 29일 오후 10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